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10월 28일 여의도 펀드매니저 TV 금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오늘 아침 눈을 떠보니까 미국 시장이 또 박살이 나 있네요. 네, 좀 어두운 그런 아침입니다. 특히 나스닥이 박살이 나 있는데 오늘은 역시 실적 발표죠. 네, 빵주식 관련 애들이 전부 박살이 나는데 아마존은 마이너스 몇 프로, 24%인가요? 네, 페이스북, 메타 플랫폼스죠. 이런 애들이 어제 뭐 실적이 마이너스 50% 박살나면서 마이너스 26%까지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여기에 애플마저도 흔들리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간 외에서 마이너스 5% 이상 하락하는 그러한 큰 충격이 오고 있는데 결국 실적이란 놈이 장땡이다. 네, 이 실적을 시장 어닝의 기대감이라든지 또한 향후 가이던스 뭐 복잡하게 나오는데 이런 것들 중에 하나만 미스해도 크게 얻어맞는 그러한 복잡한 무서운 시장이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늘 한국 시장도 뭐 그렇게 좋을 것 같지는 않네요. 네, 지금 어제 보니까 이제 2차전지 위주로 실적과 성장력이 좋은 쪽으로 돈이 몰려 들어가고 있는데 우리도 비슷한 맥락으로 지금 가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듭니다. 이럴 때 이제 성장주라든지 뜬구름 잡는 주식에 투자하면 박살이 나는 거죠. 참 가슴이 아픈데 바닥에서 지금 뭔가 올라와야 되는데 이 주가 지수는 우리나라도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는데 이 확장성, 온기가 고루고루 전해지지 않고 몇몇 종목에 이렇게 집중돼서 나타난다는 게 좀 가슴이 아픈 그런 날들이었습니다. 오늘 미국 시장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네, 오늘 시장 키포인트 한번 봅시다. 실적 악화가 지속 중이다. 아마존이 마이너스 20%, 네, 메타플랫폼스가 마이너스 24% 하락 중입니다. 미국 GDP가 2.6%로 양호했네요. 네, 2개 분기가 마이너스가 나왔는데 3개 분기가 플러스로 나오는 모습이 마지막에 3분기가 플러스로 나왔는데 4분기는 어떨지 모르죠. 이것은 결국은 금리 인상 모멘텀을 지속적으로 제공해주는 그러한 불소식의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연준 피봇은 접어라. 저는 지속적으로 올해 7월 75bp씩 두 번은 확실히 올린다. 이 부분에 대해서 기대감을 저버려라. 내년에 가서는 연준 피봇에 대한 기대감이 있을지 모르지만 올해는 힘들 것이다. 이걸 제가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이제 달러 지수가 강달러로 가고 유가도 다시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 보이네요. 특히 유가는 뭐 GDP가 올라가면은 유가는 경제가 좋아질 거다, 이런 좋아지고 있다 이런 생각 때문에 유가가 올라가고 있고, 달러 지수도 당연히 미국이 2.6% 플러스 양호한 성장률을 보이면 당연히 그 나라의 통화는 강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 이런 구조를 나타낼 수밖에 없다. 유가가 좀 하락을 지속해줘야 우리가 CPI에 대한 기대감을 좀 가질 수 있는데 다시 90달러 근처까지 올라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나마 다행히 이제 10년짜리 국채금리가 4% 이하로 내려오는 모습인데 이건 또 3개월물과 10년물의 역전현상으로 경기 침체를 이야기하고 있다. 3개월물이 10년짜리 금리보다 더 높은 현상이죠. 뒤에도 이야기해드리겠지만 이건 경기 침체를 이야기한다. 이렇게 또 해석을 하면서 시장은 부정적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따라서 오늘은 조정 장세가 전망이 돼서 좀 정신줄을 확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따라서 2차전지라든지 한두 섹터로 몰아서 때려가지 않으면 이 장에서 돈 먹기가 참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단순하게 결론을 낼 수 있는 그런 어려운 장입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주식시장 한번 봅시다. 다우는 0.61%, 나스닥은 1.63% 하락, S&P도 0.61% 하락을 했는데 다우가 이렇게 좋은 것은 수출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미국 지금 GDP가 2.6%나 상승했던 이유를 뒤집어 보면은 그 안을 보니까 GDP 중에서 수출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렇다면 다우지수에 속한 기업들이 수출을 잘 했다는 거죠. 그렇죠? 수출 증가가 GDP 2.6의 원동력이 됐다. 이건 다우지수와 연관이 있다. 반대로 나스닥에 관련된 기업들은 실질적으로 뭐 그렇게까지 메타를 제외하고는 크게 실적이 하락지 한 건 없는데 미래 4분기 향후 가이던스가 굉장히 안 좋게 사인을 내보면서 유탄을 맞는 그러한 모습이 자주 나타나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 키포인트 한번 봅시다. 미국 3분기 GDP 속보치 2.6%, 올해 첫 플러스 성장을 했다. 1분기, 2분기 다 마이너스였죠. 바이든 3분기 성장은 경제 회복의 증거다. 네, 중간 선거를 놔두고 GDP가 플러스로 나오니까 또 한마디 하죠. 선거에 목숨을 걸고 있습니다. 아마존 매출 예상을 하회했다. 4분기 전망도 부정적이다. 두 개의 원투펀치를 맞은 거네요. 시간 외에서 20%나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7개 빅테크 기업 시총이 1년 새 4천조 원이 증발했다. 4천조국의 무서운 모습이네. 4천조가 증발을 했습니다. 메타 주가는 100달러를 하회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 유럽에서는 안 좋은 소리가 들리죠. ECB가 정책금리를 75bp 인상을 했다. 두 달 연속 자이언트 스텝을 밟은 거죠. 미국 국채 수익률이 하락을 했는데 10년짜리 금리가 3%대로 다시 내려왔는데 4%를 하락을 했는데 이건 좋은 게 아니라 경기 침체의 모습을 나타낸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미국 주간 실업보험 청구 건수가 21만 7천 명, 3천 명을 상회 예상을 하회를 했네요. 네, 하회를 예상을 3천 명 정도가 증가를 했는데 이 증가하는 것은 예상을 하회한 숫자이다. 여전히 미국의 고용은 튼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75bp 두 방은 각오를 해야 된다.
10월 캔자스시티 연은 제조업 지수는 마이너스 7 기록했다. 팬데믹 이후에 최저이다. 경기가 안 좋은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워낙 미국은 아직까지는 실업률이라든지 뭐 소비 이런 데는 문제가 없는데 길게 보고 제조업이라든지 이런 쪽에서는 확실히 경기가 침체하는 모습이 보이죠. 어제까지만 해도 그 다양한 주택 관련 지수들이 발표가 되고 있는데 어제 보셨죠? 주택 관련 지수들이 전부 다 신규 주택, 기존 주택 판매 전부 다 하락하는 모습. 이제 경기 침체 초기 단계를 이미 넘어서고 있다. 이게 이제 떨어지는 칼라는 그 다음에 가속이 붙는 거죠. 네. 올 4분기와 내년에는 확실하게 경기 침체 속으로 들어갈 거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앞에서도 잠깐 언급을 했는데 미국 달러화 지수는 다시 상승 트렌드로 돌아섰네요. 110달러를 110포인트를 회복을 했습니다. 어제 109점 얼마였는데 달러가 다시 킹달러로 가는 모습이 나타났다. GDP가 좋은 거죠. 달러가 좋으면 파운드하고 네, 유로하고 엔화가 약세로 가야 되죠. 네, 파운드도 약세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1파운드당 1.1562달러로 0.56% 파운드가 약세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엔화도 146엔이네요. 0.11% 거의 변동은 없었습니다. 네, WTI는 앞에서도 이야기 89.88, 미국 GDP가 2.6%를 나타냈다. 미국 경제의 튼튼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WTI 수요가 증가할 것이다. 이러한 것으로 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금리 한번 봅시다. 3개월인 4.0474, 10년짜리가 3.904. 이 차이가 마이너스로 뒤집어졌다는 거죠. 어제 10년짜리 11.11%가 하락을 했고 미국 3개월은 1.5bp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 2년짜리는 4.2742, 어제 14.4bp나 하락을 했네요. 네, 2년과 10년 하락하고 3개월은 상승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주고 있습니다. 미국 10년짜리 금리가 4.4 근처까지 갔다가 지금 3.904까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경기 침체를 반영을 하고 있다. 이렇게 시장은 해석하면서 좋은 현상은 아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미국 주요 기업 종가 한번 봅시다. 애플 3.05% 하락해서 144.80. 근데 시간 외에서 정규장에서 마이너스 5% 이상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네. 테슬라는 뭐 강하게 어제 그제 계속 오르고 있는 0.2% 상승해서 225달러. 지금 트위터가 거의 다 지금 문제가 해결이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트위터를 인수하는데 약 40조 정도의 돈이 필요한데 이 중에 21조는 63조의 돈이 필요하네요. 트위터를 인수하는 63조의 돈이 필요한데 이 중에 3분의 1 21조는 자기가 테슬라의 지분을 팔았고 우리나라의 그 미래에셋 벤처캐피탈이 네, 펀드에서 들어갔네요. 예, 2371억, 3천억이 아니라 2371억이 들어갔네요. 과거 스페이스X의 유증에도 약 1300억 정도 미래에셋이 참여한 그러한 경험이 있는데 뭔가 테슬라와 관계가 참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뭔가 발을 걸치면서 글로벌 시장에서 큰 손으로 나가는 미래에셋 전략이 눈에 보이는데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엔비디아는 2.17% 상승 131달러, TSMC도 0.1%, 반대로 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무지 많이 빠진 52.21, 여전히 반도체 가격 하락, 치열한 경쟁 이런 것들이 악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 우리도 삼성전자는 좀 올랐는데 SK하이닉스가 크게 빠지는 모습. SK하이닉스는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가격 조정을 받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오늘이 굉장히 중요한 turning point, critical한 그러한 모멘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메타 플랫폼스는 24.56%가 빠져 눈을 의심했습니다. 그 페이스북인데 100달러가 깨지면서 24.56% 하락하는, 와, 이 대박이지 않습니까? 이건 좋은 쪽의 대박이 아니라 바닥으로 가는 대박인 것 같습니다. 우리의 노블록스는 2.31% 상승해서 46달러에 마감을 했습니다. 네, 비트코인은 23,396, 여전히 2만 달러 위에 놀고 있네. 2만 1000이면 팔아야죠. 네, 팔고 18,000달러에 사서 2만 1000에 팔고 왔다리 갔다리 해야 됩니다. 네, 금일시장 한번 봅시다. 앞에서도 이제 금리 역전을 보는 시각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금리 인상의 속도 조절론은 긍정적이나 다만 속도 조절론과 종료를 하는 것은 구분이 할 필요가 있다. 경기 침체를 가장 잘 예측하는 장단기 금리는 미국의 10년과 3년물인데 이게 장중에 역전이 나타났다는 거죠. 11월 FOMC에서 75bp 인상이 예상되는 가운데 최근 주택시장 지표 등 경제지표가 부진하면서 경기 침체 우려가 확대됐다. 그러면은 단기는 오르고 장기는 하락을 하면서 금리가 역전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이로 인해서 10년과 3개월 금리는 역전이 나타났다. 그 역전 원인이 경기 침체 부진에서 찾고 있는 거죠. 2000년 이후 10년과 3개월 금리가 역전된 사례가 2000년 IT 버블 때 한 번 있었고, 2006년과 2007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금리 사태 때 한 번 있었고, 2019년 미중 무역전쟁, 이렇게 세 번 금리가 역전되는 현상이 나타났다는 거죠. 이번 지금 네 번째입니다.
연초에 10년과 2년물의 금리 역전 가능성으로 경기 침체 우려가 확대됐을 때 파월 연준 의장은 경기 침체를 예측하는 것은 장단기 금리 차 중 자기가 보는 것은 18개월 후에 3개월 금리에서 현재 3개월 금리를 보는 것이 가장 좋다. 그러니까 18개월 후에 3개월 금리에서 현재 3개월 금리, 현재 3개월 금리가 18개월 전에는 어떻게 된, 후에 어떻게 되느냐, 이것을 가지고 보는 것이 가장 좋은 모습이다. 그러니까 단기 금리의 모습이 어떻게 되느냐, 1년 6개월을 가지고 시차를 보는 거죠. 단기 금리가 경기에 가장 민감하게 여러 모습을 반영해서 나오는데 그 중에서 3개월물이 가장 민감한 모습을 보여준다. 이렇게 파월은 보는 것 같아요. 이 금리차의 스프레드가 확대되고 있는 만큼 경기는 견고하다라고 언급을 했다. 그러나 18개월 후 3개월물에서 현재 3개월 스프레드는 27bp 수준까지 축소가 됐다. 연준이 12월과 내년 초 추가 인상을 단행할 경우 역전도 가능한 그러한 모습이다. 18개월 후 3개월 금리하고 3개월물 현재 금리하고 스프레드가 27bp까지 줄었다. 이런 것은 줄었다는 것은 뒤쪽에 현재 3개월물이 올라왔다는 거죠. 그렇죠? 과거의 금리보다도 현재 금리가 3개월짜리가 치고 올라왔다는 거죠. 같은 3개월물을 가지고 비교를 하는데 18개월 후에 3개월짜리 금리하고 현재 3개월짜리 금리 스프레드 차를 가지고 보는 독특한 방식인데 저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과거보다 현재가 어떻게 됐느냐, 단기금리 3개월짜리를 갖고 봤는데 이 스프레드가 역전이 된다는 것은 경기가 안 좋아진다는 의미로 해석을 하는 거죠. 그 스프레드가 27bp까지 줄었다는 거죠. 곧 역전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현재의 금리가 더 많이 오르는 상황, 경기가 안 좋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10년물과 3년물 스프레드는 이 검정선인데 이제 거의 마이너스로 와 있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 옅은 짙은 다크한 이 블루는 18개월 3개월 금리에서 현재 3개월 빼는 스프레드죠. 네, 거의 27bp까지 올라갔다가 이렇게 하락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둘 다 경기 침체를 의미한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론 한번 봅시다. 미국발 연이은 이틀 하락의 원인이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 악화에 있어 이는 문제가 심각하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들의 실적 회복에 시간이 많이 걸릴 것으로 보이며 이제 경기 침체의 초기 단계에 와 있어 추가 실적 하락이 전망된다는 것도 두려운 현실이다.
결국 과거 금융시장 히스토리를 살펴봐도 금리 인하가 멈춘다고, Fed의 금리 인하가 멈춘다고 하더라도 미국 주식시장, 글로벌 주식시장 반등은 일시적이며 향후 시장의 방향성을 결정하는 것은 결국 키 팩터는 실적이라는 거죠. 기업 실적이 변수가 될 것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볼 수 있네요. 이게 과거 IT 버블 때의 기준금리 인상 인하 모습과 그 이후에 미국 주식시장의 방향 트렌드인데, 이렇게 문제가 터지니까 미국이 금리 인하를 좀 해줬죠. 그런데 주가가 살짝 살짝 오르다가 결국 이렇게 금리 인하를 몇 번 해준데도 주가는 이 빨간 나스닥만 하락을 한 게 아니라 S&P 500과 다우까지 다 동시에 하락을 했다는 거죠. 금리 인하가 이렇게 있다 해서 일시적으로 주가는 돌릴 수 있지만 긴 트렌드로 봐서는 전부 다 나락으로 가더라. 그 핵심은 실적 하락의 시대였다. 이렇게 시장을 보고 과거 히스토리의 모습을 보고 앞으로 우리 시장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것을 예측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자, 다시 정리합시다. 금리가 인하가 멈추고 피봇이 오더라도 일시적으로 주가는 상승할 수 있지만 그건 짧을 것이고 결국 향후 주가 흐름의 모든 키 팩터, 중요 포인트는 기업의 실적이 좌지우지한다. 지금 현재 미국 주식시장 지금 하락의 원인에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따라서 우리나라도 어제 삼성 SDI, 에코프로비엠 등의 주가 상승에서 봤듯이 현재 실적 증가가 수치로 나타나며 향후에도 실적 증가가 전망되는 기업 위주로 압축 투자를 해야 한다는 의미로 해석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현재 유일한 대안이 지금 제가 봐서 2차전지라는 결론밖에는 안 나오는 거죠. 그렇죠? 네. 오늘 한국 시장에서 어제 오른 이후로 하락이 전망되나 일부 섹터를 중심으로 양극화가 나타날 것으로 보여 주의가 필요하다. 올라가는 한두 종목만 올라가고 나머지는 다 박살날 확률이 매우 높다. 거기에 2차전지가 상승에 그래도 그나마 버틸 것이다. 이렇게 오늘 하루만 본다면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렇게 예측이 된다는 거죠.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오늘 시장 쉬워 보이지 않습니다. 네, 어제는 제가 올라올 수 있다고 예상을 했는데 오늘은 올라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하락의 모습이 나타날 것이다. 여기 이제 금요일 특유의 매도하고 가자는 심리가 수급이 붙으면서 몰아치면서 오늘 한국 주식시장은 어려운 시장이 될 것이다. 어려운 싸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주는 저도 모르겠어요. 이제 FOMC 회의가 나타나는데, 10월, 11월 두 번째 주나 가야 CPI가 발표한 CPI도 이제 기대할 것은 전혀 없고 기업 실적은 지속적으로 다 박살이 나 있고 빅 기업들의 실적은 이번 주에 이제 거의 다 끝나고 이제 잔챙이들만 남아 있는데 또 미국 주식시장이 어떻게 반응할지, 이렇게 박살나 있는 빅테크의 기업들이 반등을 할지 어려운 시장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정신줄 놓지 마시고 2차전지 쪽으로 몰아때려가는 그러한 전략도 해볼만 하다. 이렇게 조언을 드리고 싶네요. 여러분, 일단 주말입니다. 주식시장은 하늘에 맡기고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일요일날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